아, 이번에는 어, 좀 편안했고요. 또 여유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어, 열정을 쏟았지만 마음에 또 힘을 재충전하는 기회가 됐습니다. 은혜를 주신 하나님 감사하고 이렇게 만나 뵙게 되어서 하나님 예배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할렐루야. 박수 올리겠습니다. 말씀 전합니다. 지금 사도 바울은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그는 이 감옥 속에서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누굴 위해서? 또 무슨 내용으로 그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을까요? 오늘 성경에 보면 그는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성도님들, 무릎 꿇어본 적 있습니까? 그렇게 많지 않을 겁니다. 저는 제 생에 있어서 제 자신 때문에 스스로 사람 앞에서 무릎을 꿇어본 적은 단 한 번밖에 없지 않았나 생각합니다. 자존심이 좀 센가요? 어쨌든 저는 무릎을 잘 꿇지 않았습니다. 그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제가 청소년 시절에 친구들과 어울려서 부모님의 마음을 상하게 한 일이 있습니다. 참고 또 참으면서 부모님은 기도하셨습니다. 그런데 시간이 좀 지났습니다. 그래도 변화되지 않았습니다. 어머니께서 저를 데리고 방으로 들어갔습니다. 방문을 걸어 잠갔습니다. 준비한 회초리를 가지고 사정없이 내리쳤습니다. 인정사정 없었습니다. 피가 맺혔습니다. 그런데 저를 때린 것이 아니라 어머님 자신을 때렸습니다. 처음에는 버티고 있었지만 더 이상 버틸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무릎을 꿇고 어머니에게 빌었습니다. 다시는 하지 않겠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로 친구들과 어울리는 일을 끝냈습니다. 사람이 언제 무릎을 꿇습니까? 절박할 때입니다. 바울은 지금 절박한 심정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그는 누구 때문에 기도합니까? 그가 지금 감옥에 있지만 그 자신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가 복음을 전하여서 세웠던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입니다. 무슨 기도를 그렇게 절박하게 하는 것입니까? 그가 감옥에서 나를 구출하게 해달라, 내 목숨을 살려달라, 선교비를 많이 보내달라, 이런 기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는 에베소 교회 성도들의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이렇게 간절하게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 절박한 심정으로 무릎을 꿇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계십니까? 그러시다면 무엇 때문에 그렇게 절박하게 기도하고 계시는 것입니까? 혹시 돈 때문이 아닙니까? 또 자녀들의 입시를 위해서, 또 자녀들의 취업을 위해서, 또 자신의 성공을 위해서, 사업의 번창을 위해서, 질병 때문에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까? 물론 우리는 그러한 문제들에 대해서도 하나님 앞에 절실하게 간절하게 기도해야 합니다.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기도는 내 자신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이렇게 무릎을 꿇고 바울이 기도했던 것처럼 나를 위해서 그렇게 무릎을 꿇고 기도하는 사람이 있는데 내 자신을 위해서는 그렇게 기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정말 우리는 무엇보다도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되기를 위해서 절박한 심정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겠습니다. 왜 우리는 우리의 속사람을 위해서 이렇게 기도해야 할까요? 오늘 말씀 십사 절 십오 절 같이 읽습니다. 이러므로 내가 하늘과 땅에 있는 각 족속에게 이름을 주신 아버지 앞에 무릎을 꿇고 비노니. 하나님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이름을 주셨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사람에게 중요한 것은 이름입니다. 호랑이는 죽어서 가죽을 남기고 사람은 죽어서 이름을 남긴다고 했습니다. 가죽은 겉이지만 이름은 보이지 아니하는 내면적인 것입니다. 명예로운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이 사람의 이름을 지을 때는 함부로 짓지 않습니다. 제가 고등학교 다닐 때에 여학생 중에 신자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이 있었습니다. 부모님이 예수님을 잘 믿기 때문에 그 자녀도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이 되길 바라며 신자라고 이름을 지은 것입니다. 신자, 얼마나 아름다운 이름입니까? 근데 문제는 성이 배씨입니다. 배신자. 우리 교회에 나왔던 배신숙 집사님의 언니입니다. 나중에 이야기 들으니까 이름을 바꿨다고 합니다.
이름이 문제가 있으면 바꾸기라도 해야 합니다. 이렇게 사람에게는 이름이 중요합니다. 제 이름은 두섭입니다. 직역하면 말이 깨끗해야 된다라는 것이고요. 말이 빛나야 된다는 말이고, 의역한다면 마음의 그릇을 깨끗하게 하라, 그런 뜻입니다. 우리 부모님께서 믿음이 좋으실 때 저를 낳으셨는데요, 마음속에 깨끗하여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귀하게 쓰임 받기를 사모하면서 이렇게 이름을 지었다고 생각해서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두섭, 얼마나 좋은 이름입니까? 할렐루야. 예, 여러분들이 아멘 해주시니까 감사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러한 이름보다도 더 중요하게 주신 이름이 있습니다. 세상 모든 족속들에게, 하나님 믿는 사람들에게 존귀한 이름을 주셨습니다. 에베소서 삼 장 육 절 칠 절 말씀입니다. 한번 무엇인지 잘 살펴보세요. 같이 읽습니다. 이는 이방인들이 복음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함께 상속자가 되고 함께 지체가 되고 함께 약속에 참여하는 자가 됨이라. 이 복음을 위하여 그의 능력이 역사하는 대로 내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을 따라 내가 일꾼이 되었노라. 여기 귀한 이름 상속자, 지체, 약속에 참여하는 자, 그리고 하나님의 일꾼이라고 말합니다. 여기 상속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아들로서 하나님 나라를 상속받는 사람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지체는 주님의 몸된 교회의 한 형제 자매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약속에 참여할 자는 이제 하나님 나라의 영광스러운 상을 받을 자라는 뜻입니다. 그리고 일꾼이라는 것은 이제 하나님의 복음의 일꾼이 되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우리가 영광스러운 상속자, 지체, 약속에 참여하는 자, 일꾼이 되기 위해서는 겉사람을 가꾸는 것이 아니라 우리 속사람을 가꾸되 건강하게, 강건하게 가꿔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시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십육 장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무엘에게 이르시되 그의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내가 이미 그를 버렸노라. 내가 보는 것은 사람과 같지 아니하니 사람은 외모를 보거니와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보느니라 하시더라. 사람은 외모를 보기 십상입니다. 여기 영안이 밝은 선지자 사무엘까지도 사람의 외모를 봤습니다. 그래서 크게 실수할 뻔했습니다. 하나님께서 아주 외모가 출중하고 강건하였던 사울이 다윗을 향한 시기와 질투로 말미암아 악신에 걸리게 되었고, 그래서 그가 이성을 잃은 미친 사람처럼 되었을 때 하나님이 그를 버리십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 마음에 맞는 사람을 찾으시는데 이새의 아들 저 시골 베들레헴으로 가서 내가 지시하는 아들에게 기름을 부어서 왕으로 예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무엘 선지자는 뿔에 기름을 담아가지고 이새의 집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의 아들들을 초청했습니다. 먼저 엘리압이 나타났습니다. 아주 용모가 준수하고 키가 컸습니다. 그를 보는 순간 사무엘이 어땠을까요? 성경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호와의 기름 부으실 자가 과연 주님 앞에 있도다. 하나님, 이렇게 잘생긴, 이렇게 늠름한 엘리압이 하나님 준비하신 사람이시군요 라고 기름을 부으려고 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다급하게 말씀하십니다. 그 용모와 키를 보지 말라. 사람은 외모를 보지만 나 여호와는 중심을 본다 하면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것입니다. 그 다음 아비나답도 지나갔습니다. 삼마도 지나갔습니다. 다 훌륭한 용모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no, no, no 일곱 번째까지 허락하지 않으셨습니다. 사무엘은 당황했습니다. 이새에게 묻습니다. 당신의 아들이 이들뿐입니까? 아니요. 막내 아들이 있는데 아직 어리기도 하고요. 그래서 양을 치며 심부름하고 있습니다. 그를 급히 데려오십시오. 내가 그가 오기 전까지는 당신 준비한 식사를 하지 않겠습니다. 드디어 양치기 소년 다윗이 왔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에게 기름을 부어라. 그래서 그에게 기름을 부었습니다. 그랬더니 다윗에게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임해서 성령에 사로잡힌 사람이 되었습니다. 하나님 후에 말씀하십니다. 다윗은 내 마음에 합한 자라. 그의 중심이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고 신실하며 그리고 자기에게 맡겨준 일에 주님의 이름으로 충성스럽게 감당하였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마음에 합한 자라고 말씀하시면서 그를 왕으로 세우신 것입니다.
사람은 용모를 매우 중요시 여깁니다. 결혼할 때 어떻습니까? 먼저 사진을 봅니다. 그리고 이력서를 봅니다. 모두 다 그것은 겉사람입니다. 머리 안 좋은 것은 용서할 수 있어도 얼굴 예쁘지 않은 것은 용서할 수 없다. 이런 풍자가 있지 않습니까? 요즘 유행하는 말이 있습니다. 성형은 용서할 수 있어도 예쁘지 않은 것은 용서할 수 없다. 이 말씀 듣고 오늘 또 성형하러 갈 분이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그러나 세상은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중심을 보십니다. 할렐루야. 취직을 하는데도 외모를 중시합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수술을 한다고 합니다. 남자들까지도 성형 수술을 한다고 합니다. 스펙, 어떤 학교를 나왔는가, 어떤 자격증을 땄느냐, 무엇을 얼마나 실력을 쌓았느냐, 어떤 경험이 있느냐, 이런 스펙을 중요시 여깁니다. 이 모든 것들이 다 겉사람입니다. 그러나 정말 중요한 것은 사람의 됨됨이입니다. 저 포항의 한동대학교라는 데가 있습니다. 시골에 있습니다. 기독교 정신으로 정말 알차게 잘 가르칩니다. 먼저 사람이 되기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대기업에서 이 한동대학교 나온 사람들을 얼마나 좋아하는지 모릅니다. 그래서 취직이 잘 됩니다. 왜? 지내보니까 스펙이 좋은 사람보다도 물론 기본적인 실력을 갖췄지만 정말 사람 됨됨이가 훌륭하더라 이것입니다. 길게 보면 사람 됨됨이가 중요합니다. 이 세상에서도 그런데 더더군다나 하나님에게는 그 중심이 중요합니다. 마음의 중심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교회에서도 스펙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겉이 중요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 마음이 중요합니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일꾼들에게 있어서도 겉사람이 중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어떤 사람을 선택하셨습니까? 스펙이 좋은 가룟 유다를 제자로 삼으셨는데 이 가룟 유다는 예수님을 배신했습니다. 그러나 어부들은 또 풋풋한 서민들은 신실한 주님의 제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속사람이 중요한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이 장 이십 절에서 이십일 절 말씀합니다. 같이 읽도록 합니다. 큰 집에는 금 그릇과 은 그릇뿐 아니라 나무 그릇과 질 그릇도 있어 귀하게 쓰는 것도 있고 천하게 쓰는 것도 있나니, 그러므로 누구든지 이런 것에서 자기를 깨끗하게 하면 귀히 쓰는 그릇이 되어 거룩하고 주인의 쓰심에 합당하며 모든 선한 일에 준비함이 되리라. 아멘.
자, 겉으로는 큰 그릇입니다. 또 금그릇입니다. 반짝반짝 빛나는 은그릇입니다. 그러나 속이 더럽다면 주인은 거룩한 일에 사용하지 않습니다. 우리 하나님의 집에는 많은 그릇이 필요합니다. 하나님께서 쓰는 그릇은 큰 그릇이거나 금그릇, 은그릇이 아닙니다. 속이 깨끗한 그릇입니다. 깨끗한 그릇을 하나님께서 언제든지 귀하고 거룩하게 사용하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마음의 그릇이 하나님 보시기에 깨끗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아마도 우리 부모님이 제가 이런 사람이 되길 바래서 이렇게 기도 이름을 지어주신 것 같은데 평생 기도 제목입니다. 세 번째, 속사람을 강건하시는 성령의 역사에 대해 생각해 봅니다. 우리의 속사람 오직 성령의 역사로만 강건하게 됩니다. 십육 절 말씀입니다. 제가 읽습니다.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하시오며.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할 때 성령님 우리 안에 내주하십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인격자이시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활하느냐에 따라서 성령님 우리에게 충만하게 역사하여서 능력과 은사를 주시기도 하십니다. 반면에 우리가 잘못하면 성령님 우리 속에서 근심하시고 탄식하시며 성령님의 능력이 우리에게서 소멸되어 나갑니다. 그것을 갈라디아 오 장 십육 절 이하에서 이렇게 설명하고 있습니다. 제가 읽습니다. 내가 이르노니 너희는 성령을 따라 행하라. 그리하면 육신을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소욕은 성령을 거스르고 성령은 육체를 거스르나니 이 둘이 서로 대적함으로 너희가 원하는 것을 하지 못하게 하려 함이니라. 너희가 만일 성령의 인도하시는 바가 되면 율법 아래에 있지 아니하리라. 육체의 일은 분명하니 곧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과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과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함과 또 그와 같은 것들이라. 전에 너희에게 경계한 것 같이 경계하노니 이런 일을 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나라를 유업으로 받지 못할 것이요. 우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고 하나님의 자녀가 된 다음에도 우리의 마음을 방치하게 되면, 그래서 육체의 욕심을 따라가게 되면 사탄에게 이끌려서 이러한 마음의 현상이 일어나게 된다는 것입니다. 제가 아는 분이 작년에 농사를 지은, 지었는데 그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고구마와 땅콩을 심었습니다. 그런데 고구마는 한 번도 풀을 맺추지 않고 방치를 했는데 완전히 풀더미 속에 쌓여서 단 한 개도 캐지 못했다고 합니다.
땅콩은 한번 풀을 매줬는데 그 다음에 또 방치했습니다. 그래서 풀이 덮은 풀과 땅콩이 싸우게 되었는데 그래서 땅콩이 좀 열렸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대를 가지고 캤는데 이 땅, 땅콩이 심겨진 그 땅속이 들쥐의 터널이 생겨서 좋은 것들은 다 발라먹고 안 좋은 것들만 남아서 종장할 것도 남지 않았다고 합니다. 오늘날 현, 많은 현대인들의 마음은 마치 대문을, 창문을 열어놓은 집과 같습니다. 자, 대문을 열어놨습니다. 창문이 다 열렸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질까요? 도둑이 들어옵니다. 강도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집안의 모든 걸 훔쳐 달아납니다. 그리고 거기서 폭행이 이루어집니다. 완전히 폐허와 같은 것이 됩니다. 나중에 정말 쓰레기 더미가 되고 그리고 불을 질러버릴 수도 있습니다. 사탄은 이렇게 우리의 마음을 세상에 열어놓고 방치하게 되었을 때 우리 안에 들어와서 도둑질하고 강도질하고 우리를 멸망의 길로 이끌어 갑니다. 예수 믿기 전보다 훨씬 더 나쁠 수가 있습니다. 마음에 문이 없기 때문입니다. 마음에 문이 없는 사람들은 눈이 보는 대로 걸어갑니다. 그리고 생각하는 상상대로 움직입니다. 듣는 대로 행동합니다. 그리고 욕심에 이끌리는 대로 따라갑니다. 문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사도 바울이 지적한 것 같은 똑같은 일이 생깁니다. 음행과 더러운 것과 호색, 보는 대로 이끌리는 대로 가기 때문에 그런 일이 생깁니다. 우상숭배와 주술과 원수 맺는 것과 분쟁과 시기와 분냄과 당짓는 것, 분열함과 이단과 투기와 술 취함과 방탕에 사로잡히는 것도 다 이렇게 보고 듣고 이끌리고 생각하는 대로 마음대로 움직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우리의 눈에 문을 달아야 합니다. 보지 말아야 할 것은 창문을 내려서 보지 않아야 됩니다. 듣지 말아야 할 것은 문을 닫아서 듣지 않도록 해야 합니다. 우리의 생각도 우리의 마음도 우리의 영혼도 문을 닫아서 사탄에게 노략질 당하지 아니하도록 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으면 우리는 사탄에게 사로잡히게 되고 모든 것 빼앗기게 되고 멸망의 길로 가는 것입니다. 전도서 십일 장 구 절 십 절에서 솔로몬이 말합니다.
청년이여, 네 어린 때를 즐거워하며 네 청년의 날들을 마음에 기뻐하여 마음에 원하는 길들과 네 눈이 보는 대로 행하라. 그러나 하나님이 이 모든 일로 말미암아 너를 심판하실 줄 알라. 십 절 같이 읽습니다. 그런즉 근심이 네 마음에서 떠나게 하며 악이 네 몸에서 물러가게 하라. 어릴 때와 검은 머리의 시절이 다 헛되니라. 내 마음에, 내 눈에 보이는 대로 내 마음에 이끌리는 대로 행하게 되며 범죄의 수렁에 빠질 수밖에 없고 사탄의 종노릇 할 수밖에 없고 하나님이 이 모든 일들에 대해 심판하실 것이고 그리하여서 후회스럽고 헛된 삶이 된다고 말씀합니다. 그러기에 우리는 마음의 문을 잘 관리할 뿐만 아니라 이제 우리 속을 잘 아름답게 가꿔야 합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성령을 따라서 살도록 해야 합니다. 그러면 육체의 욕심을 이루지 아니하고 우리의 속사람이 성령의 능력으로 강건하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충만하게 역사하시면 우리의 속사람은 어떻게 될까요? 사도 바울이 설명합니다. 이어서 갈라디아 오 장 이십이 절 이십삼 절 같이 읽습니다. 오직 성령의 열매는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니 이 같은 것을 금지할 법이 없느니라. 우리가 성령님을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면 우리의 속사람도 아름다운 열매로 주렁주렁 맺히게 됩니다. 어, 요즘에 농사 지을 때 보면 비닐로 덮어서 농사 짓는 게 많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고구마 같은 경우에도 대체로 비닐로 덮습니다. 가운데는 하얗고 가에는 검정입니다. 검정 비닐은 추울 때는 따뜻하게 하고 더울 때는 시원하게 해줍니다. 그리고 하얀 비닐은 그 따뜻한 햇볕을 받아들이도록 합니다. 그럼 그 안에서 고구마가 아주 튼튼하게 잘 자랍니다. 더더욱 지금 풍성한 소출을 위해서 이렇게 온실을 만듭니다. 이제 우리 안에 우리의 속사람이 하나님의 성령의 뜨거운 기운으로 충만해지게 되었을 때 우리 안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집니다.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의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지도록 우리가 해야 할 텐데 우리가 어떻게 하면 이러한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수 있을까요? 그 대답은 너무나 간단합니다. 하나님 말씀에 집중하고 그 말씀 붙들고 기도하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팔 절에서 말씀합니다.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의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성경은 성령님의 감동에 기록되었습니다. 우리가 마음을 열고 옥토와 같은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 말씀을 받아들였을 때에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성령의 능력으로 역사해서 우리의 마음을 이끌어 주십니다. 우리의 생각을 지켜주십니다. 우리 영혼을 강하게 하시고 담대하게 하시는 것입니다. 로마서 육, 팔 장 이십육 절에서 말씀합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물론 이 말씀은 우리가 기도하지 아니할 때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간구함으로써 우리가 죄악에 깊이 빠지지 아니하도록, 빠졌다가도 돌아오도록 역사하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시지만, 또 달리 설명한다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이렇게 기도할 때에 예수님의 제자들이 허물이 많았었지만, 예수님 십자가를 지실 때 다 배신했었지만, 그러나 주님 말씀 붙잡고 성령의 충만함을 위해서 집중하여 마가의 다락방에서 열흘 동안 기도하였을 때 성령이 강하게 임하였고 그들이 불같은 성령, 바람 같은 성령의 역사를 따라서 복음을 증거하는 증인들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을 받기 위해서 말씀을 사모하고 말씀에 집중하고 그리고 그 말씀 붙잡고 뜨겁게 기도할 때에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한 능력이 임하여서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고 담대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도행전 사 장 이십구 절에 삼십일 절, 초대교회 성도들이 그랬습니다. 주여, 이제도 그들의 위협함을 굽어 보시옵고 또 종들로 하여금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게 하여 주시오며 손을 내밀어 병을 낫게 하시옵고 표적과 기사가 거룩한 종 예수의 이름으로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하더라. 삼십일 절 다 같이 읽습니다. 필기를 다음에 모인 것이 진동하더니 무리가 다 성령에 충만하여 담대히 하나님 말씀을 전하니라. 이번에 가서 제가 마지막 종강 예배 때에 우리 교회에서 전했던 말씀, 엘리야의 열심이라는 주제를 가지고 말씀을 전했습니다. 말씀을 전하고 통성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이전에도 거기에서 느꼈었지만 땅이 진동하는 것 같은 그 공간이 정말로 떨리는 것 같은, 그리고 그 기도의 함성으로 충만한 그런 역사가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모인 곳이 진동하였고 성령이 충만하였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들이 중국 땅에 가서 복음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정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 붙잡고 기도하여서 이렇게 속사람이 능력으로 강건하여져서 복음을 증거할 수 있는 증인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겉사람은 세월이 지나가면 날아가고 낡아지고 쇠하여질 수밖에 없습니다. 겉사람은 우리의 본질이 아닙니다. 그것은 마치 어떠한 중요한 물건을 포장하는 바로 포장지나 박스나 부대나 가마니와 같은 것입니다. 아무리 포장이 잘 되고 포장이 아름답다 할지라도 내용물을 꺼내면 그 포장은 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죽으면 우리의 육신의 장막집이 벗어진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늘을 향해서 올라가는 로켓도 결국은 그 모든 껍질을 다 버리고 마지막 본체만 올라갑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우리 자신을 드릴 때에 이 세상의 겉모습이 중요합니까? 우리 용모가 중요합니까? 우리의 스펙이 중요합니까? 교회에서 받은 직분이 중요합니까? 결국 우리의 속사람입니다. 우리의 속사람을 보실 것입니다. 이 속사람이 정말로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워지도록 해야 하겠습니다. 성경 말씀 읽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칠 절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이 보배를 질그릇에 가졌으니 이는 심히 큰 능력은 하나님께 있고 우리에게 있지 아니함을 알게 하려 함이라. 십육 절에 십팔 절 같이 읽습니다. 갈라디아서 사 장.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지도다. 우리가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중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우리가 주목하는 것은 보이는 것이 아니요 보이지 않는 것이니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함이라. 갈라디아 사 장 말씀입니다. 아, 고린도후서 사 장 말씀입니다. 보배 되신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셨습니다. 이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우리 안에 성령의 충만한 힘을 입어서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나중에 보는 것은 우리 겉이 아닙니다. 아무것도 아닙니다. 우리 속사람, 오직 속사람을 보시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